잠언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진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미련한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아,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지혜로운 아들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어, 우리가 나눴는데요. 근데 이제 십사 장 일 절은 이제 지혜로운 여인 이렇게 하니까 뭔가 연속성이 있어 보이죠. 자, 그러면 자, 지혜로운 여인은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할 때에 자기 집을 세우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는 그 집이 세워져요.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일단 이 말씀이 단순히 뭐 여인에게나 뭐 주부에게만 해당되는 그런 어, 말씀은 아닐 것인데요. 그런데 여인들에게 참 걸맞는 그런 말씀임은 분명합니다. 스티븐 코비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정원사가 없는 정원은 없다. 뭐 너무 당연한 말이죠. 정원사가 없는 정원은 없다. 어, 정원사가 없으면 이제 그건 더 이상 정원이 아니게 되죠. 왜냐하면 뭐 이렇게 시골에서 사신 분들은 잘 알지만 이 잡초가 뭐 너무 빨리 자라요. 그래서 어, 정원을 조금만 돌보지 않으면 그냥 그건 더 이상 정원이 아니라 그냥 잡초가 무성한 그런 뭐 어, 공간으로 이제 변해 버립니다. 어, 근데 이제 그 가정이라고 하는 정원이라고, 정원, 이 가정을 정원이라고 할 때, 이 가정이라고 하는 정원을 누가 가꾸냐 할 때 여인들의 이제 손을 통해서 이 가정이 아름답게 가꿔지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제가 지금 단순히 어떤 가사노동 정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가정이라고 하는 그 정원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가정에서요, 아내가 있고 없고의 차이, 가정에서 엄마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걸 보면 아, 정말 여인이 이 가정이라고 하는 정원에서 갖는 위치가 참 크다. 정원사로서의 위치가 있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자기 집을 그렇게 세우는 여인이 있는가 하면, 그러나 반면에 자기 집을 허는 여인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신문이나 뉴스를 보면 아, 정말 그런 사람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사실은 우리도 때로는 그러한 어리석은 모습을 좀 가지고 있을 때가 있다는 것을 좀 깨닫습니다. 가정뿐만 아니죠. 비단 여인에게만 해당되는 말은 아니고요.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신이 속한 그 공동체를 허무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있는가, 어떤 사람이 그런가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을 한 걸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건설자와 파괴자를 구분하는 첫 번째는 일단 말이다. 그래요, 말이다. 자, 삼 절 봅시다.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어, 이 파괴자는 어떤 말을 하느냐? 어, 교만해요, 교만해. 그러니까 스스로 잘난 체하여서 교만하게 말하는 사람. 오 절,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폭언을 일삼는 사람은, 그 사람은 파괴자죠. 그런 사람이 있는 공동체, 어, 혹은 가정이라고 할 때에 그 집이 세워지겠는가? 아니, 그 사람하고 가까이 가려고도 하지 않을 겁니다. 공동체가 세워지지 않고 공동체를 자꾸 허무는 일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반면에 어떤 사람이 세우냐면 겸손하게 말하는 사람, 진실되게 말하는 사람, 그리고 온유하게 말하는 그런 사람은 건설자예요. 그런 사람은 사람이 자꾸 함께하고 싶죠. 그런 사람을 통해서는 덕이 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가 세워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건설자와 파괴자를 구분하는 두 번째는 뭐냐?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건설자는 어때요? 건설자는 부지런히 수고합니다. 사 절 말씀 보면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소의 힘으로 얻는 게 많아요. 근데 그, 그 소를 어 이제 키우다 보면 아무래도 좀 지저분해지는 면들이 없잖아 있죠. 그러나 그럴지라도 어 지혜로운 사람은 소를 키웁니다. 그리고 그 소로 하여금 일을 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어 유익을 얻는 거죠. 그래서 건설자는 바로 그렇게 부지런히 어 수고하는 거예요. 또 그 일 과정 속에서 다소간에 좀 이런저런 일은 있지만 그래도 나는 부지런히 일을 할 거야. 이건 안 돼, 저건 안 돼, 그건 안 돼 라고 하면서 안 되는 것 수만 가지를 늘어놓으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되기도 하고 저렇게 되기도 그렇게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소를 통해서 얻는 게 더 많잖아 라고 하면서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이에요. 이 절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이다. 팔 절 분수를 아는 사람이다. 십오 절 절제할 줄을 아는 사람이다. 한번 말씀을 따라가 보셔요. 제가 그냥 말씀을 일일이 다 안 읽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육 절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해서 죄에서 떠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어, 건설자의 행동을 보여주죠. 근데 파괴자의 행동은 어때요? 이 절 보니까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그러죠. 여호와 하나님을 경멸합니다. 사 절 아까 지혜자는 부지런히 일해요. 소를 키우면서 부지런히 일을 해요. 소로, 소와 더불어서. 그런데 어, 게으릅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게을러요. 아유, 소가 있으면 구유가 더러워져 라고 하면서 소를 키우지 않아요. 아이, 뭐 그걸 굳이 하려고 그래 라고 하면서 굳이 일하려고 하지, 하지 않고 게으름을 피웁니다. 팔 절 사람을 속이고 구 절 죄를 심상히 여긴다. 심상히 여긴다라고 하는 말은 가볍게 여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더 넘어서서 죄를 죄라고 한 사람을 비웃고 조롱하고 어, 그렇게 업신여기는 것, 이것을 이제 심상히 여긴다 그래요.
그렇게 어, 죄를 가볍게 여겨요. 자기 자신을 믿어요. 십육 절 자기 자신을 과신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어, 그러한 공동체를, 자기 집을 이게 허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자, 나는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이렇듯 집을 세우는 건설자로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집을 허물고 있는 파괴자로서 살고 있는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은 어느 쪽에 가까운가? 건설자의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집을 세우실 겁니다. 그 공동체를 세우실 것이에요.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집을 흥왕하게 하실 것이다. 당장은 어, 뭐가 잘 안 될 수 있고 뭐가 좀 꼬일 수 있고 어려운 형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인, 인정하세요. 인정하세요. 우리가 그 구약 성경의 룻기의 룻의 삶을 잘 알고 있죠. 처음에 얼마나 룻의 삶이 참 고달픕니까? 어, 이방 여인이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남자와 결혼을 했죠. 그런데 남편이 일찍 죽잖아요. 참 고달픈 인생이에요. 그러나 룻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죠. 나오미가, 그 시어머니가 이스라엘로 돌아간다고 할 때에 나도 어머니와 함께 돌아가리라 라고 하면서까지 하나님을 경외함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룻기를 보면 굉장히 부지런하죠. 시어머니를 잘 섬깁니다. 아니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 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하겠지만, 그러나 룻은 그렇게 꿋꿋하게 살아가요. 근데 결국 그 룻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인정하시잖아요. 그의 집을 세워주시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 같은 그런 삶이었는데, 그러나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고 보아스를 통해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아들을 주시고, 그리고 그 아들이 이 다윗의 조상이 되었다. 그러니까 룻이 다윗의 조상이 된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쭉 이어져 내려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집을 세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든지 간에 우리는 집을 세우는 그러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합시다. 한 가지만 더 하는 건 뭐냐면 어, 이러한 팁은 좀 우리가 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는데요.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혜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자, 그러면 지금 어느 한 공동체에 지금 지혜로운 여인과 미련한 여인이 뒤섞여 살고 있죠. 어, 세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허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까라고 할 때에 한 가지 이제 팁을 오늘 말씀에 알려주신 게 뭐냐면 어, 미련한 자 앞을 떠나라.
그 미련한 자와 함께 동조하고 동요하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떠나라는 게 떠나라. 왜냐하면 자칫 우리가 좀 영향을 받기 쉽잖아요. 결과도 영향을 같이 짊어지게 되고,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도 역시 연약한 사람인지라 자칫 그 영향을 따라서 우리도 미련하게 전락하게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정적 영향을 받는다 그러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도 원래는 파괴자였어요. 우리가 뭐 대단한 사람이었나요? 우리도 허무는 사람이었어요. 우리도 죄인이었어요. 어리석은 사람이었는데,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거저 구원을 받았어요. 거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지혜의 길을 깨닫고 지혜의 길을 걷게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악의 찌꺼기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도 자칫 우리가 방심하게 되면 그런 어리석은 모습으로 빠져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떠나라. 이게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적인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우리의 선한 영향력을 그가 미련한 자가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쉽게 받을 거였으면 진작에 받았죠. 진작에 미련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데, 그렇게 미련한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이는 것은 우리의 이 모습에 영향을 참 그렇게 쉽게 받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악한 건 빨리 퍼지는데 좋은 거는 그렇게 빨리 퍼져나가는 모습은 아니다. 근데 물론 그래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우리의 미련함을 깨닫게 하신 것처럼 그도 미련함을 깨뜨리게 하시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세우는 사람으로 변모되게 될 것이지만 이게 참 우리의 힘으로는 만만한 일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천적인 팁으로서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는, 그러니까 그와 간격을 좀 두는 거죠. 같이 동조하고 동요하고 휩쓸려 다니는 게 아니라 간격을 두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것은 먼저 나를 보호하는 겁니다. 내가 거기에 물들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나를 보호하는 것이고, 그리고 나를 보호하는 것으로 나를 통해서 집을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보호해야지라고 하는 이기적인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나를 그렇게 지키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히려 공동체를 세우는 삶을 계속해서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간격을 유지하면서 공동체의 선한 영향력을 끼쳐나가면 이런 과정 속에서 언젠가는 그 미련한 어리석은 사람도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함께 이 복된 길에 동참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가 혹시나 우리 앞에서 우리와 함께 동참하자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동요하거나 동조하지 않는, 우리는 공동체를 세우는, 우리는 가정을 세우는, 우리는 직장을 세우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지혜롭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